이 양반 목현태 국회경비대장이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서울 여의도 국회가 마치 전쟁터처럼 긴장감으로 뒤덮였던 그 순간을 기억한다. 그런데 말이다. 국회경비대장 목현태는 국회를 지키라는 본분을 팽개치고 계엄군의 선봉에 서서 국회를 봉쇄하는 데 앞장섰다. 목현태는 경남 마산 출신으로 마산중앙고와 경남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천구백구십칠 년 경찰 간부 후보생으로 입문해 이십오 년간 경찰 생활을 해온 이 양반. 이천이십사 년 서울경찰청 국회경비대장이 된 뒤로는 그 어느 때보다 논란의 중심에 섰다. 경찰청 보고서에 따르면 목 대장은 국회를 지켜라가 아니라 국회의장이 온다 해도 차단하라라는 명령을 내렸으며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후에도 출입 통제를 풀지 않고 계엄에 동참한 것으로 드러났다. 약간 황당한 건 군 투입 목적을 알았다면 막았을 거라고 증언했지만 사실은 군의 출동을 막지 않은 점이다. 현재 대기발령 및 무기한 근신 처분을 받았고 조지호 전 경찰청장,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과 함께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단 말이다. 이 양반의 행보가 앞으로 어떤 결말을 맞을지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점이란 말이다.